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40장 5절부터 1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여섯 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 장대요 그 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 장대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각 방 사이 벽이 다섯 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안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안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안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여덟 척이요 그 문 벽은 두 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 그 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10척이요 길이가 13척이며 방 앞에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요 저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여섯 척이요 저쪽도 여섯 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 방 지붕에서 저 방 지붕까지 너비가 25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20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안문 현관 앞까지 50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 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벌려 있으며 각 문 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5절부터 43장까지는 이제 성전의 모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은 실제 이 땅에 건축하라는 명령은 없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땅, 이 성전은 에스겔을 통해서 보여준 이 성전이 이 땅에 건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 성전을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회복될 것임을 이제 알려주시는 거죠. 근데 더 큰 목적은 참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참된 성전일까요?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죠. 성전은 하나님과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곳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시됩니까? 누구를 통해서 우리의 구원자로 알려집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갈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참된 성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스겔 성전이 드러내는 것은 바로 이렇게 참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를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성령, 그 믿는 자들이 모이죠. 그 모임을 교회라 그럽니다. 그 교회가 성전이죠. 건물이 성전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 성전이죠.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과 함께 계시죠. 그리고 각각의 성도들이 성전이죠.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에스겔 성전을 통해서 참된 성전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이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교회가 성전이죠. 그리고 이 성전을 통해서 이제 영원한 천국을 나타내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자들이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5절에 보니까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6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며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집은 성전을 말합니다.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어요. 근데 그 담의 두께가 한 장대라고 말합니다. 한 장대의 길이는 팔꿈치에서 손가락 끝 대략 45cm 정도 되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한 손바닥 너비를 대략 한 10cm 정도를 더해야 됩니다. 그럼 대략 한 55cm 정도 되겠죠. 이것이 6척이니까 3m 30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실제로 정말 그 담이 3m 30cm가 되냐? 이것은 상징적인 표현으로 봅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의 담은 특별한 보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든 죄의 유혹, 사탄의 공격 등을 이제 막아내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된 것은 모든 죄와 모든 죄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사탄 마귀와 싸워서 승리한다라는 거죠. 그것들로부터 보호를 받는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27절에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그렇죠? 천국에는 이제 악한 사탄 마귀가 없습니다. 그리고 죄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보호를 받죠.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안전하게 되는 거죠. 6절부터 16절까지는 동향한 문에 대한 기록이에요. 보게 되면 동쪽 문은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문이죠. 근데 거기에 문지기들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을 나타내는 거죠. 문지기들의 방의 크기가 동일합니다. 그것은 이제 누구든 간에 하나님을 섬기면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거죠. 목사만 더 큰 은혜를 받고 어린 아이들은 은혜를 덜 받고 아닙니다. 목사든지 어린 아이들인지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그 일을 충성되게 하면 각각에게 하나님이 합당한 은혜를 내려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요, 누구를 시기할 필요가 없어요. 나는 나대로 충성봉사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알맞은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이고, 저 사람은 또 저 사람대로 충성봉사하면 저 사람에게 가장 알맞은 은혜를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누구를 시기할 필요가 없죠.
교회에서는 각자의 일을 하고 서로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문지기들의 방이 작아요. 작은 방인 것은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탐욕을 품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에 자족해야 된다라는 것을 또한 나타내기도 하고, 그 방에 종려나무가 있는데 성도들이 영적으로 풍성하고 승리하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성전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무엇보다도 참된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은혜를 받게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의 모임인 교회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개개인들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참된 성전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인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또 교회가 또 우리들이 이러한 성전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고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성전답게 거룩한 삶을 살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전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믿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며 다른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복된 인생 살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